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를 잘 하는 사람들이 문장을 어떻게 읽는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독해력이 좋고 국어를 잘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글을 말랑말랑하게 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랑말랑이 무슨 뜻이죠? 글을 이미지로 바꿔서 읽습니다. 그러니까 텍스트를 이미지화해서 읽는다는 거예요. 국어를 잘하는 사람들의 머릿속은 막 그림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막 그림이 계속 나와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어려워하시는 제재 중에 하나가 과학기술 지문인데, 과학기술 지문을 아이패드로 같이 읽어보면서 어떻게 이미지화해서 읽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참고해주세요.
네, 18년도 6월 DNS spoofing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DNS spoofing은 인터넷 사용자가 어떤 사이트에 접속하려고 할 때, 네이버에 접속하려고 할 때 사용자를 위조 사이트로 접속시키는 행위를 말한다. 저는 이걸 읽고 나서 내가 네이버에 가고 싶어. 근데 갑자기 위조 사이트로 연결시키는 거야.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이는 domain name을 IP 주소? Domain name 몰라. IP 몰라. 변환해주는 과정에서 이루어진다. 만약 domain name이 중요한 거라면 뒤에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버리고 저는 머릿속에 그냥 아, 열로 가고 싶은데 열로 빠진다. 이것만 떠올려주고 계속 읽습니다. 인터넷에 연결된 컴퓨터들이 서로를 식별하고, 전 여기서 끊어요. 그리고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컴퓨터가 여러 대가 있어. 이게 서로 식별, 즉 구별돼야 돼. 서로 달라야 된다고. 왜? 통신하기 위해서. 통신, 여러분. 단어가 정말 중요한데요. 통신하다 뜻이 뭐죠? 통, 통해서 신, 송신하고 수신하다. 즉 정보를 주고받는다. 통신하기 위해서 각 컴퓨터들은 IP에 따라 만들어지는 고유한 IP를 가져야 한대. 자, 멈추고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자, 고유하다 뜻이 뭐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 어휘에 대한 명확한 개념이 있어야 돼요. 이 컴퓨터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IP를 가져야 돼. 왜?
서로를 구별하기 위해서. 질문하고 답이 나와야 돼요. 왜 고유한 IP를 가져야 된다고? 서로를 구별하기 위해서. 왜 구별해야 되는데? 통신하려고. 아, 지금 여러분 직감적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이 문장이 정말 중요한 문장이라는 거. 자, 계속 읽어볼게요. 프로토콜은 컴퓨터들이 연결되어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아? 송신, 수신. 뭐죠? 통신이죠, 통신. 사용하는 통신 규약으로, 통신 규약 때려봤습니다. 규제와 약속. 규제와 약속. 이 컴퓨터들이 서로 데이터를 막 주고받는데 이때 약속이 프로토콜이. 그래서 이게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로 구현된다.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컴퓨터들이 서로 구별돼야 하고 고유한 IP를 가져야 되고 서로 통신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현재 주로 사용하는 IP 주소는 어쩌고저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점으로 구분된 4개의 필드의 숫자로 사용하여 나타낸다. 이걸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건 나중에 서치하시면 돼요. 정보를 쳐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서로 구별돼야 된다, 고유해야 된다, 통신해야 된다. 이거입니다. 자, 이 주소를 중복으로 지정을 하거나 내 맘대로 지정해서는 안 돼. 멈추고 질문. 왜 안 돼? 왜 중복 지정을 하면 안 될까? 자, 컴퓨터에 중복 지정을 하는 순간 이 컴퓨터들은 똑같아지죠. 고유함을 잃어버립니다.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통신할 수가 없어요. 아, 아하! 연결. 연결. 그렇구나. 맘대로 임의로 지정을 해버리면 두 컴퓨터가 서로 겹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고유함을 잃어버리겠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공인 IP를 부여받아야 돼. 자, 한 글자씩 때려 맞춰볼게요. 공, 공적으로 인, 인증된. 자, 질문. 왜 공적으로 인증된 걸 부여받아야 하지? 공적으로 인증된 걸 부여받으면 고유한 IP를 유지할 수 있을 테니까. 여러분, 너무 글이 재밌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는 과정이 처음에는 엄청 오래 걸려요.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 지경까지 글을 아주 깊이 있게 많이 읽어보셔야 돼요. 이 경험이 누적되면 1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읽어보면 공인 IP 주소에는 똑같은 번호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고정 IP 주소와 멈추고, 고정 IP가 고정되어 있어. 즉 컴퓨터가 IP를 하나를 계속 쭉 쓴대. 번호가 변경되기도 하는 유동 IP. 컴퓨터가 이 IP 썼다가 저 IP 썼다가 저 IP 썼다가 계속 바뀐대. 유동 IP 주소는 DHCP. 자, 복잡해. 별표로 빼고 서치합니다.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DHCP가. 그래서 프로토콜에 의해 부여된대. DHCP는 유동 IP를 쓰는 거죠. IP 주소가 필요한 컴퓨터의 요청을 받아서 주소를 할당해주고. 이 문장이 살짝 어려워요. 여러분, 어려울 때는 의식적으로 이미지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DHCP라는 게 있어. 컴퓨터가 있어. 이 컴퓨터는 유동 IP를 써. 컴퓨터의 요청. 야, 나 유동 IP 좀 줘. 그래. 지금 이 상황이에요. 형광펜 친 게. 이미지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컴퓨터가 IP 주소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 유동 IP 주소를 반환받아. 누가? DHCP가. 그래서 그 다른 컴퓨터가 그 유동 IP 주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 이 말도 너무 어려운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 DHCP가 얘한테 유동 IP를 줬어. 근데 얘가 쓰다가 다 쓴 거야, 유동 IP를. 그리고 이제 반환을 해. 야, 나 다 썼어. 너 가져가. 그럼 이 받은 거를 DHCP가 얘한테 또 나눠준다고. 얘가 반환한 걸 얘한테 준다고. 지금 이 과정을 여기서 설명하는 거예요. 텍스트로 읽으면 너무 어려워요. 이미지로 떠올리면 쉽습니다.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이미지를 떠올리세요. 한편 인터넷에 직접 접속은 안 돼. 내부 네트워크에서만 서로를 식별, 구별할 수 있는 사설 IP 주소도 있다. 아, 사설과 반대되는 게 공인 IP. 공인 IP는 공공적으로 인증됐기에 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쓸 수 있는, 근데 사설은 뭐 개인적으로만 쓸 수 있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인터넷은 공인 IP 주소를 기반으로 동작하지만, 왜? 인터넷은 전 세계 사람들이 쓰는 거잖아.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할 때 IP 주소 대신 사용하기 쉽게 뭐 www.naver.com 등과 같이 문자로 이루어진 domain name을 이용한다. Domain name에 대한 정의가 나왔어요. 자, 저는 단순화할게요.
Domain name은 네이버야. 앞으로 쭉 이렇게 갈게요. 네이버야. 따라서 네이버를 IP, 뭐 숫자 어쩌고저쩌고로 변환해주는 DNS가 필요해. DNS를 운영하는 장치를 name server라고 해. 자, 어려운데 domain name이잖아. 그래서 name server인 거야. 자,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나는 네이버에 접속을 하고 싶어. 접속을 하려면 IP 주소가 필요한데 이게 너무 복잡해서 여러분 네이버 칠 때 뭐 여러분 IP 주소 막 1, 2, 3, 4 점 뭐 7, 8, 9 점 뭐 이런 거 쳐서 네이버에 들어가요? 아니죠. 저희는 그냥 네이버를 문자로 치죠. 이거를 네이버를 이렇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name server라고. 시간을 써서 name server가 도대체 어떤 녀석인지를 이해를 하고 가셔야 돼요. Name server가 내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제대로 파악도 안 된 상태에서 글을 읽어버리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네, 그러시면 안 되고요. 컴퓨터에는 name server에 IP 주소가 기록되어 있어야 하는데 유동 IP 주소를 할당받는 컴퓨터에는 IP 주소를 받을 때 name server의 IP 주소가 자동으로 기록이 되지만, 이 문장을 맨 처음 읽고 나서 너무 이해가 안 갔어요. 저도. 실전에서는 이걸 별표로 빼고 서치를 하지만 연습하는 단계에서 좀 최대한 생각을 해보면 컴퓨터가 name server한테 유동 IP를 받고 반환을 하잖아요. 주고 받고 반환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이 컴퓨터가 그 IP 주소를 그때마다 사용자가 기록을 하려면 기록을 너무 많이 해야 돼. 그럴 바에는 그냥 자동으로 기록되는 게 덜 불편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유동 IP를 할당 받을 때 name server의 IP가 자동으로 기록이 되면 그러면 사용자가 덜 불편하다고. 네, 이해해보는 데까지 해보시고 안 되면 패스. 자, 계속 읽어보면 고정 IP 주소를 사용하는 컴퓨터에는 사용자가 name server의 IP 주소를 직접 기록해 놓아야 한다. 왜? 고정은 IP 주소를 쭉 쓰는 거잖아요. 반환할 필요가 없어. 고정은 반환을 하지 않아. 반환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name server가 얘로 이렇게 IP를 줄 때 그냥 쭉 쓰니까 기록을 한 번만 하면 돼.
그래서 사용자가 직접 기록을 하는 거죠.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까지 이해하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통신사는 가입자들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name server를 운영하고 있다. 자, 이렇게까지 이해를 했는데 지금 저희가 4문단 읽었거든요. 완전 조금. 근데도 벌써 어때요? 머리가 아프지 않나요? 혼자 기출 분석을 하실 때 머리가 깨질 것 같아야 돼요. 제가 머리가 너무 아픈, 생각을 너무 많이, 많이 해서 머리가 아픈 지경. 이거를 하루에 3시간만 하셔도 진짜로 1등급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머리가 아프지 않습니다. 대부분 학생이. 그래서 머리가 아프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과학기술 지문 읽는 방법이고요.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최대한 텍스트를 이미지화해서 글을 말랑말랑 말랑말랑하게 읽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안녕!